두 마리 성공! 안녕, 어서오세요. 정선님 2등, 욱형이 3등, 4등, 5등, 6등, 배선님, 부렁 언니 안녕. 어서오십시오. 어서오십시오. 늑대님 안녕, 아이씨 안녕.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 발표자의 날입니다. 부산 날씨 좋은데 뭐가 좋아지? 더워 죽겠구먼. 더워 죽겠구먼. 오, 더워 그래. 달라진 거 없어? 나 달라진 거 없어? 나오자마자 덥다. 기가리 발사장이 정답. 하나 더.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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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머리 정답. 눈이 부었네요. 눈은 원래 부어있어요? 살이 쪄서요. <laughs> 살이 지금 한 2kg가 쪄가지고. 어? 입술색 대박. 입술색 정답. 다른 루즈를 썼어요. 야, 우리 입술색은 맞출 줄 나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입술색을 어떻게 맞췄지? 아이, 뭐야. 너무 잘 맞추는 거 아니야? 아이? 자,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 금배지와, 모자 당첨자를 뽑는 날이거든요. 지금 복사집을 가야 되거든요. 제비뽑기를 해야 되는데, 집에 컴퓨터가 없는 관계로 복사집에 가서 프린터를 한 뒤 제비뽑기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반소통 방송이네요. 오늘도 이거 편집한, 오늘 한 거, 제비뽑기 한 거 유튜브에 올라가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주작을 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봐 주십시오. 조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더워. 프린트 할라고요.
예, 아니면 아니.
그 15장이에요.
800원이요.
잠시만요, 사장님. 흑백으로 보다. 들어가세요. 이야. 살려줘. 진짜 덥다. 여기 또 왔다. 안녕하세요. 상품. 아잉2 모자. 이거. 아잉2 모자. 제 인기가 많은 스냅백. 여러분들이 원했던.
배지. 이응이응. 그래서 배지 3개, 모자 3개 이렇게 해서 총 6분 나눠드립니다. 그래서 총 이렇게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총 15장이고요. 거의 약 한 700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이분들을 진짜 다 잘라서 지퍼백에 담아서 총 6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유치원 선생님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빨리 자른 방법을 알아요. 와. 다 잘랐어. 여러분 빠르게 자르죠? 야, 아날로그 짱이요. 예전에 내 스트레스 푸는 막 이 가위질랑 뭐 만들기 여기다 집중을 하면은 스트레스가 그렇게 풀렸었어. 그럼 배지부터, 저 배지 받으실 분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지부터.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누가 될지 나도 몰라. 이분입니다. 44번. 닉네임 우진0226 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분 당첨되셨습니다. 한 분 당첨! 다시 또 갑니다. 저 밑에 거도 좀 넣고, 오, 다시 배지, 다시 한번 갑니다.
얘는 그 화장품 언제 펴는
이분입니다. 배지를 또 가져가실 분.
네. 닝하자 그러면 안 한다 이거. 닝하자 여자 닝하자 안 한다 이거.
김광훈님.
소문 소리 그거 있다 이거.
뿡뿡 해줘야지.
맞지?
602번째의 김광훈님.
다르다.
아니 뭐 오래 내려올 그냥
김광훈님 축하드립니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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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말도 안
축하드립니다.
올려, 올려,
김강훈님.
말도
올려.
하!
그리고
축하드려요.
시원하게.
그 다음 다시 배지, 마지막 배지 한 번 더 갑니다.
그런 아니면은 뭐 이런 것도 해야 된다 이거.
좀 장난 좀 그래서 또 아, 하객중에 또 어떻게 좀 해보려고 그러는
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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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지 갑니다.
밥만 먹고 오고 에이씨 이러면서
6번입니다.
언제지?
642번째, 642번째 댓글 달아주신 노종현님.
벌써?
노종현님.
월급 얼마 안 남았네.
642번째 노종현님.
오!
두두두두두. 이메일은 여기까지. 642번째, 642번, 645번째 댓글 달아주신 SHRL
와, 이번 주 일요일 쉬구나.
네이버씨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일요일이면 다음 주 토요일.
축하, 축하, 배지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모자 갑니다.
저번 주, 이번 달에
이거 흰색 모자. 흰색 모자 갑니다. 흰색 모자 당첨자.
이벤트를 좀 많이 받을 것 같아.
흰색 모자의 주인공은, 흰색 모자의 주인공은,
아, 뚜벅이 많이 받으면 놀러 갈 건데.
자, 흰색 모자 주인공 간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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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드디어 모자다. 좀 밑에 있는 분들로
알겠습니다.
세 번?
됐다. 박선엄님, 수팍030. 선엄님 축하드립니다. 박선엄. 336번째로 댓글 달아주신 박선엄님, 수박.
실장도 성격도 안 맞을 것 같더라.
박선엄님 축하드립니다.
실장이랑 성격도 안 맞을 것 같아.
축하드려요. 흰색 모자, 아잉2 모자
같이 있으면 말
받아
자기도 알 거 아니야. 지도 알 거 아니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아잉2 스냅백, 가장 인기가 많은 아잉2 스냅백.
성격 안 맞을 것 같더라. 처음 딱 봤는데.
삼성이는 철장이
스냅백의 주인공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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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이분입니다.
힘들었던 칭찬. 어? 원래 이런 건 좋아하는 자랑하는 거. 바로 처음 봤다.
한정규님 267번.
무슨 근데 칭찬, 아저씨 머리 칭찬.
이름이 한정규님.
먹고 제일 잘한 게잖아.
267번째로 댓글 달아주신 한정규님 뒤에는 가립니다.
한 번씩 진짜 술 먹고 막 이상한 짓 하고 있다고. 막 우리 집이 5층이면은 올라가다 힘들어서 2층으로 옮겨주잖아.
축하드립니다. 스냅백, 아니 스냅백 축하드립니다.
응. 2층 다시 뛰어가지고 올라가라, 올라가라.
하!
힘들어서 올라가다가 지쳐가지고 한 5분 잤어, 앉아서.
우와. 그리고 마지막 하얀 모자 한 번 더 할게요.
앉아있다가 올라가라.
하얀 모자 한 번 더.
힘들어서 사람 싶었다. 보통 보라고 엘리베이터 타고 싶어서
하얀 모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내 생각까지 집에 도로를 그냥 갈아벗고 도로 꼭대기 올라갈 엘리베이터.
한정규 마지막입니다. 그럼 이거 주작 없는 거 맞지? 주작 없어.
너무 힘들어.
나도 몰라. 어?
어째 걔도 못 사는데.
158번째 댓글 달아주신 이 닉네임 모르겠어요.
걔 동생도 못 살거든.
이분이에요. 이분 축하드립니다.
지가 약간 뭐 불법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처음 아니야. 불법 있어. 근데 베트남 네가 있거든.
축하드립니다. 이분이 마지막 당첨자이십니다.
거기서 면제해주고 막 사준대. 4만 원 정도. 내가 저번에 그냥 술 먹다가 그 옆에서 술을 먹었어.
재현이네.
네, 산오징어 집 갔어.
재현님 축하드립니다.
산오징어 먹고 이 근처 갔다가 못 갔어.
흰색 모자, 아이미 흰색 모자 축하드립니다.
갔는데 구독자마자 접는 거야.
당첨자분들께서는 여기 아래에 나가는 이 주소로 이메일, 이름, 그리고 주소, 핸드폰 번호를 보내주시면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니까 얼굴이 보송보송해 먼저 가대 있고 머리도 다 깎여버렸고. 내가 그 얘기를 어제 했다 얘한테.
그리고 이 만약에 회신, 메일을 드릴 건데 회신이 없으면 안 받는 걸로 알고 꼭 회신을 부탁드립니다.
그랬더니 아까 동네 갔다 뒷물 흘리고 있다 지금. 뒷물 흘리고 있다. 뒷바람 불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카! 내일은 모르겠다. 그거를 한번 찾아보고 다른 지역을 가든지 해야겠네. 바람 분다고 계속 실내 방송할 수는 없잖아. 항상 유튜브로만 낚시 안 하는 모습이 더 어색하네요. 저 유튜브에는 낚시 안 하는 모습이 없죠? 저도 가끔씩 이러고 앉아있으면은 어색하긴 해요.